안녕하세요. 겨울성경학교 영유아 유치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겨울성경학교 주제가 무엇인 줄 아시나요? 네, 구약성경 맥 잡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번 겨울성경학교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총회 교육개발원에서는 믿음 세우기 특별공과 프로젝트로 3년 커리큘럼을 구성하였습니다. 작년에는 예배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나누어 보았다면 이번엔 구약성경 맥 잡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의 성경 전체의 흐름을 따라가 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구약 성경의 맥을 잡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그 중요성이 이번 겨울 성경학교 주제 말씀 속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시편 19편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이 주제 말씀 속에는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에 관한 말씀이 들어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킵니다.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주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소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헛된 것이나 잘못된 것으로 빠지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 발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조금 더 기뻐하게 하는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이 성경 말씀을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에게도 가르쳐야 합니다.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야 하는 것의 중요성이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 가운데 잘 나타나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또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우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설 때 그 아이들의 믿음이 더욱더 든든하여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겨울성경학교 그 첫 걸음으로 구약 성경의 흐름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겨울 성경학교 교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생용 교재와 교사용 교재, 지도자용 자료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특별히 지도자용 자료는 다운로드를 받아 사용하실 수 있는 파일의 형태로 제공이 됩니다. 학생용 교재와 교사용 교재는 책의 형태로 나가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학생용 교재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생용 교재 구성은 교회에서 활동할 수 있는 활동지와 그 활동에 필요한 부록 자료, 스티커 자료가 들어있고, 교회에서 배운 그 활동을 가정에서도 복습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가정예배지와 가정활동지가 양면의 형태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교사용 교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사용 교재 역시 교회에서 활동할 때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교안이 적혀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아이들에게 성경 스토리를 들려주실 수 있는 그림 자료도 부록으로 함께 제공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겨울성경학교에는 찬양 두 곡이 함께 제공이 됩니다. 구약성경 맥잡기송과 구약성경 목록가 이 두 곡이 제공이 되는데요. 이 두 곡의 찬양은 지도자용 자료 파일에도 들어가 있고요. 총회교육개발원 유튜브에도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까 교회에서도 이 찬양을 즐겁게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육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과의 제목은 구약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약속의 말씀이에요 라는 제목이고요. 외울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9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된 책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심을 예표하고 있는 책이 바로 구약성경입니다. 그 내용을 우리 아이들과 함께 1과를 통해서 배우게 되고요. 2과의 제목은 구약성경은 하나님의 지혜와 보호의 말씀이에요 라는 제목이고요. 함께 볼 말씀은 시편 19편 7절 말씀입니다. 2과에서는 우리의 영과 육의 모든 면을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수성시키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함께 다루게 됩니다. 3과의 제목은요, 구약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소망의 말씀이에요 라는 제목이고요. 함께 외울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의 말씀입니다. 3과에서는요, 현실을 초월하는 기쁨과 마지막 때 주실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를 아이들과 함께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1과의 자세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과의 제목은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약속의 말씀이에요 라는 제목이고요. 함께 외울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입니다. 학습 지도안을 살펴보시면요. 학습 요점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학습 요점을 읽어보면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약속의 말씀이에요 라고 적혀 있죠. 이 학습 요점은 1과의 제목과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학습 요점을 잘 익힐 수 있도록 계속해서 1과의 제목을 학습 중에 반복하여 손유희를 통해 또 말하기를 통해서 함께 나누어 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학습 요점을 잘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육 목표는 1번, 2번 나누어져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이 있음을 안다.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이 담긴 구약 성경을 읽기로 다짐한다 라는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학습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방법으로는 도입 그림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며 마음을 여는 시간을 가지고요. 하나님의 손, 나의 손 팝업을 붙이며 하나님께서 나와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요. 성경 이야기를 듣고 스티커를 붙이는 시간, 또 사랑의 약속을 기억하며 줄긋기를 하는 활동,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짐하는 활동들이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9절입니다. 외울 말씀 역시 동일합니다. 참고 구절 역시 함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과 본문에 대해 함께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1과에서 함께 다루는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해 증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창조 사건과 구속 역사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를 나누어 살펴보면 창조 사건은 창세기 1장에서 2장까지 나오는 하늘과 땅, 에덴 동산과 사람을 온전하게 지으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사건을 말하고요. 구속 역사는요, 창세기 3장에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사건 이후부터 말라기까지의 타락 이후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긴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이 구속 역사 가운데에서 나타나는 특별한 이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1과에서는 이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신 그 언약에 대해서 아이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과의 학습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총 3과의 학습 단계는 동일한데요. 1과를 통해서 먼저 살펴보면 1단계 마음 열기, 2단계 말씀 듣기, 3단계 기억하기, 4단계 적용하기로 교회에서 할 수 있는 이 학습은 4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교회에서 이 4단계의 학습을 마치신 후에 가정으로 돌아가 이 가정에서도 배운 말씀을 기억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가정예배와 활동 시간을 갖는 것으로 학습 단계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1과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1과의 학생용 교재를 열어보면 이렇게 가운데에 하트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하트 그림을 보면서 사랑이라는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은 또 어떤 것인지 한번 사랑의 의미에 대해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데요. 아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주세요. 하트 모양을 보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누구를 보면 사랑의 마음이 느껴지나요? 내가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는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라는 질문을 던져주시면서 사랑이 가진 의미를 한번 생각해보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에 대해서 아이들과 생각해보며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본격적인 공과 활동에 들어가기에 앞서 아이들과 함께 손유희로 1과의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렇게 학생용 교재에 제시된 손유희를 아이들과 함께 해보시면서 1과의 제목, 학습 요점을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 듣기 단계인데요. 이 단계에서는 교사용 교재의 뒤편에 위치한 그림 자료, 부록 자료를 사용하게 됩니다. 교사용 교재의 그림 자료를 보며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 교사용 그림 자료를 보시면 하나님의 손과 나의 손이 약속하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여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을 아이들에게 보여주시며 교사용 그림 자료 뒷면에 위치한 교사용 그림 자료 대본을 아이들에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교사용 그림 자료에 하나님의 손, 나의 손이 약속하고 있는 모습에 대해 나누셨다면 이제 학생용 교재를 펼쳐서 사랑의 약속 4가지가 있는 그림을 보시면 이 양끝면에 하나님의 손, 나의 손 붙이는 곳이 보이실 겁니다. 이 하나님의 손, 나의 손 붙이는 곳에는 학생용 교재 가장 뒤편에 있는 그림 부록 자료를 뜯어 오셔서 이렇게 학생용 교재에 하나님의 손, 나의 손을 붙여보시면 아까 그 교사용 그림자를 통해 보셨던 하나님의 손, 나의 손이 약속하는 모습이 학생용에도 그대로 옮겨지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손, 나의 손이 닫혀져 있는 모습을 이렇게 양옆으로 펼쳐보시면 그 손 안쪽에는 이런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정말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약속이 담긴 구약 성경이 참 좋아요 라는 이 글씨가 적혀 있는데요. 이 글씨 역시 아이들과 함께 읽어보시면서 하나님은 나를 정말 사랑하신다는 사실과 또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이 담긴 구약 성경을 좋아하고 가까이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아이들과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기억하기 단계인데요. 아까 하나님의 손, 나의 손을 붙였던 그 면의 안쪽 면을 살펴보시면 네 가지 사랑의 약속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네 가지 사랑의 약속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아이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스티커를 찾아 붙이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랫부분에 글씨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만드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라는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인 아담과 하와 스티커를 찾아서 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사랑의 약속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약속 단어를 찾아서 붙입니다. 두 번째 그림 역시 노아와 그 가족들이 들어있는데요. 노아와 그 가족들의 그림을 살펴보시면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돌볼 것이다. 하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며 무지개의 약속 그림을 붙여주시고 약속이란 단어 역시 찾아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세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면서 십계명을 주셨죠. 그 십계명도 찾아서 붙여보시고 약속 단어도 찾아서 붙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그림, 마지막 그림은 이사야 그림입니다. 이사야에게 약속해 주신 아기 예수님 그림을 찾아서 아이들이 붙여보고 약속 단어 역시 찾아서 붙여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 사랑의 약속 그림이 완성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적용하기인데요. 적용하기에서는 구약 성경 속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이 무엇이 있었는지 기억하며 연관된 그림끼리 줄긋기를 합니다. 이렇게 영유아 유치부 아이들이 쉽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이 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가이드라인을 따라 줄긋기를 하면 사랑의 약속이 잘 이어집니다. 이 사랑의 약속을 이어보시면서 네 가지 사랑의 약속이 어떤 것이 있었는지 선생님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야기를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적용하기 장의 아랫부분을 보시면 구약 성경을 가까이 할래요 라고 있는 활동면이 있습니다.
이 활동면에서는 구약 성경을 가까이 하기로 다짐하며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일에 색칠해보는 활동입니다. 첫 번째 그림은 매일매일 구약 성경을 읽어요 라고 다짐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그림은 구약 성경을 암송해요 라고 다짐하는 부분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구약 성경 맥잡기송을 불러요 라고 다짐하는 부분인데요. 특별히 마지막 활동을 실천할 수 있도록 윗부분에 QR코드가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QR코드를 휴대폰으로 인식하여 보시면 구약성경 맥잡기송이 제공이 되는데요. 이 구약성경 맥잡기송 QR코드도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진짜로 고민해보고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일을 정했다면 하트 부분을 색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손유희를 함께한 후에 기도로 마칩니다. 이 아이들이 끝까지 학습 요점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손유희를 계속해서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서 일과 활동을 마쳤다면 가정에 돌아가서도 어떤 말씀이 있었는지 기억해 보면 좋겠죠. 그래서 이번에 일과 가정 예배지와 활동지가 함께 제공이 됩니다. 가정 예배지를 살펴보시면 예배 순서가 적혀 있고 말씀에 대한 내용도 적혀 있고 각 찬양들도 QR코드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을 기억하며 색칠할 수 있는 색칠 공부 활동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우리 아이들이 가정에서 활동한 후에 교회로 가져오면 우리 교회에서는 확인해 주실 수 있도록 일과 가정 예배 확인 스티커가 함께 학생용 교재 부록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 일과 부록 스티커도 함께 활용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가정에서도 활발한 활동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교회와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에 대해 함께 배웠습니다. 이상으로 일과 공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